안녕하세요. 더팩트 리포터 원지은입니다. 새로운 어플을 소개해드리는 어플통 시간인데요. 이 다양한 어플들 어떻게 사용해야 보다 유용할까요? 네, 프리마켓 친구란 어떤 어플인가요?
예, 프리마켓은 지인 기반의 온라인 장터입니다. 다른 중고 어플이나 직거래 기반의 어플들은 상품을 등록하면 아무에게나 노출이 되는데요. 프리마켓 친구는 자신의 지인들에게만 노출이 됩니다. 지인들이 상품을 퍼뜨려주고 소문을 내서 또 다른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게 하는데요. 다른 어플들은 상품을 올리게 되면 마케팅을 해야 하는데 프리마켓 친구는 친구들이 자연스럽게 바이럴 마케팅을 할 수 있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불안해서 거래할 수 있을까요?
예, 그거는 기존 어플들도 문제점으로 되고 있는 건데요. 그래서 프리마켓 친구는 지인들끼리 퍼뜨리는 관계도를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친구에게 카톡으로 상품을 퍼뜨리게 되면 그 친구는 판매자와 퍼뜨린 사람의 관계도를 볼 수 있도록 구현해서 모르는 사람이 아니, 아니더라도 관계도를 통해서 누구를 통해서 상품이 추천되었는지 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네, 연령층이 거의 젊은 사람들인 것 같은데 나이 많으신 분들은 사용하지 말라는 건가요?
예, 요즘 스마트폰은 어르신들도 많이 쓰잖아요. 그리고 어르신들도 카카오톡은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프리마켓은 카카오톡 정도의 사진을 찍고 글을 올리는 수준의 사용법으로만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실명은 그렇다 쳐도 주소나 계좌번호 인증 무서워서 거래할까요?
아, 프리마켓은 계좌 정보를 인증해서 실명을 인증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주소를 입력하게 되는데요. 사실 이 정보는 보통 사람들에겐 보이지 않습니다. 판매자와 구매자가 서로 대화를 하면서 판매가 가능할 경우에 판매자는 자신의 계좌번호나 주소를 알려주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구매자는 자신의 입금했을 때 자신의 주소를 알려줘서 상품을 받기도 합니다.
저도 사용해보고 싶은데 저한테 자세하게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지금 알려드릴게요. 프리마켓을 처음 실행하게 되면 지금 여러분들이 올린 상품들이 있는데요. 어, 홍대 작가들의 상품들이 올라오고 있고 최근에는 추석 시즌이라 추석 상품들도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왼쪽을 누르면 자신의 친구 목록들이 보이는데요. 친구 목록을 선택하면 전화하기, 에스엠에스 보내기, 카카오톡처럼 바로 프리마켓 앱에서 대화할 수도 있습니다. 자, 자신의 상품을 한번 구매해보고 싶을 때는요, 상품을 선택하고 구매 요청을 누르면, 구매 요청을 누르면 쉽게 구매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품 퍼뜨리기가 프리마켓에서는 핵심적인 기능인데요. 어, 여기에 퍼뜨리기 버튼을 누른 후에 어, 이 판매자와 자신의 관계를 선택하게 됩니다. 어, 친척, 동료, 지인이 있는데요. 지인이라고 한번 하고요. 메시지를 입력하면 그리고 퍼뜨리기 단추를 누르게 되면 프리마켓, 페이스북, 카카오스토리, 카카오톡, 에스엔에스로 퍼뜨릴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으로 퍼뜨리게 되면 한 번에 페이스북으로 해당 상품이 퍼뜨려지게 되는데요. 네, 퍼뜨려지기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관계도를 어떻게 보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제 친구가 이미 등록되어 있는 상품을 보게 되면 중간에 보면 정석영님이 판매하고 있고 그 친구인 이정우님을 통해서 제 이 상품을 추천받은 상품입니다. 바로 이게 프리마켓의 지인 추천 시스템입니다.
네, 회원가입부터 사용법까지 정말 쉬운데요. 지금까지 프리마켓 친구 어플 운영자와 얘기 나눠봤습니다. 어플 사용하시는데 궁금하셨던 점이 다 풀리셨나요? 앞으로 더팩트 어플통을 통해서 다양한 어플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더팩트 리포터 원지은이었습니다.